그리고 오늘도 박범계하고 붙었는데 또 문재인 타령이야. 문재인 타령. 할 줄 아는 건 이거밖에 없어. 뭐 하라면은 문재인도 그렇게 했습니다. 문재인도 그렇게 했습니다. 누가 니네들 문재인 정권 사람 아니라고. 잘못한 걸 지적하면은 문재인도 그렇게 했습니다. 그럼 문재인도 잘못했겠지 그러면은. 근데 이 건은 달라. 이 건은 박범계 얘기가 맞아요, 이거는. 근데 물론 만약에 내가 붙었으면 이거 훨씬 더 이 국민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했을 텐데 박범계가 좀 쉽게 설명 못 해가지고 아마 일반 국민들은 무슨 얘기하는지 모를 거예요, 이거. 그래서 제가 이걸 해석을 해드리면은 인사검증 있잖아요. 대통령이 인사를 해야 되는데 인사를 검증합니다. 그래서 한 십만 명의 인사 파일을 갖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쭉 상시적으로 검증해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필요하다 싶으면 거기서 추려가지고 인사를 하는데 그 인사검증을 원래 어디가 해야 되느냐? 인사혁신처가 해야 돼요. 근데 인사혁신처가 이런 인사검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냐? 왜? 이거는 경찰 정보과, 국정원, 요 정보 라인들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인사혁신처가 십만 명의 인사를 검증해야 되는데 그럼 국정원과 경찰 정보과를 막 활용한다. 그렇게 되면 인사혁신처가 국정원과 경찰을 부리게 되지 않습니까? 이래가지고 인사혁신처에서 이걸 할 수가 없어서 대통령실로 뺀 거예요. 인사를 하고 인사를 하기 위해서 국정원과 경찰을 부리고 실제로 남의 개인정보를 책임지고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은 대통령밖에 없다. 그래서 인사혁신처가 해야 될 일을 대통령 민정수석실이 위임을 받은 겁니다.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다 동의하지. 인사혁신처장 따위가 왜 개인정보를 관리하냐? 그거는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이 책임져라. 그래서 늘 모든 정권은 인사혁신처의 인사검증 권한을 민정수석실에 있을 때 누구 하나 시비 건 적이 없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는 왜 시비 걸렸냐? 그 인사혁신처의 인사검증 권한을 한동훈이가 가져갔어요. 법무장관이. 그럼 법무장관이 국정원, 경찰, 정보과 다 통제해가지고 자기가 상황이 되는 거야, 이 사정기관에. 더군다나 일개 장관밖에 안 되는 자가 총리, 대통령실장, 대법원장, 부총리 이 인사를 자기가 초안을 다 검증해야 돼. 이렇게 되면은 정부 조직이 완전히 무너져요. 한동훈이가 실세가 돼버리고 총리나 이런 애들이 한동훈 밑에 줄 서고 심지어 대법원장도 한동훈 밑에 줄 서야 되는, 이게 위법이라는 거예요, 위법. 그래서 정부 조직법에는 인사검증 권한을 법무부에 안 두는 겁니다. 그래서 인사혁신처에만 두고 있었는데 그걸 대통령이 가져간 거를 한동훈에게 줬어. 이게 불법이에요, 불법. 이게 위헌이고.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거를 지 쫄다고 한동훈에게 넘겼다. 그거 불법이란 말이에요. 정부 조직법에 없는 얘기고. 그걸 지금 한동훈이가 바락바락 우기면서 그럼 민정수석이 하는 것도 불법 아니었냐고. 아니라니까, 민정수석 한 거는. 그건 인사혁신처보다 더 큰 책임을 질 수 있는 대통령이 가져갔기 때문에 국민 입장에선 더 안심할 수 있는 거거든.
그러니까 이 멍청한 자야. 한동훈이 네가 하는 거를 윤석열이가 가져가는 건 문제가 안 돼. 근데 윤석열이가 해야 되는 걸 네가 가져가면 불법이야. 네 그것도 모르겠냐 그거를? 그리고 뭐 하나 하려면은 정부조직법을 개정을 해가지고 걷다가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, 이 기능을. 법무부에 없어, 인사검증이. 그럼 정하고 싶으면은 정부조직법을 개정을 해야지. 그거 안 하잖아 니네. 지금 그냥 니네 마음대로 하고 있잖아, 니네 마음대로. 어?